식사 후 커피 한 잔이 피로 해소에 도움이 되죠. 하지만 커피에 함께 추가한 일반적인 성분이 실제로는 뇌의 크기를 줄이고 치매 발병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커피와 함께 피해야 할 최악의 음식 세 가지와 커피를 건강하게 마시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커피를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주목해야 할 중요한 정보입니다. 앞으로 커피를 마실 때 이 성분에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정보를 알려드리는 다르게 채널입니다. 치매는 더 이상 남의 일이 아닙니다. 한국에서는 육십오 세 이상 노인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를 앓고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로의 전환과 함께 치매 환자 수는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노년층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점을 인식해야 합니다. 치매는 육십 대 이상에서뿐만 아니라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층에서도 발생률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는 심각한 공중보건 문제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알츠하이머 노인성 치매 환자는 뇌세포 사이의 연결성이 감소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연결성 감소는 인지능력 저하와 치매 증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뇌세포 사이의 연결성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 커피와 함께 섭취하면 해로운 음식 세 가지, 그리고 건강하게 커피를 즐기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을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뇌세포 사이의 연결성 감소는 신경세포 간 정보 교환 과정인 시냅스가 감소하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이는 세포들 간의 원활한 소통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뜻하며 이러한 현상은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더욱 두드러집니다. 특히 사십 대, 오십 대 중년층에서 뚜렷하게 나타날 수 있으나 젊은 층에서도 운동 부족, 흡연, 음주와 같은 나쁜 생활 습관이나 과도한 스트레스로 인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시냅스 감소의 가장 큰 영향은 인지기능 저하입니다. 전두엽에서 시냅스가 감소하면 충동 조절 장애와 같은 행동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측두엽에서는 언어기능 장애가, 두정엽에서는 공간 지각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학습 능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으며 이러한 시냅스의 감소가 바로 치매를 유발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 우리가 흔히 커피에 추가하는 성분 중 하나인 시럽이 실제로 치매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다양한 커피 음료에 널리 사용되는 시럽은 맛을 더 달콤하고 풍부하게 만들지만 그 사용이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도 상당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럽을 조금만 추가한다면 문제가 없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이는 큰 오해입니다. 식후에 주로 마시는 커피에 시럽을 추가하면 이미 높아진 혈당 상태에서 더욱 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는 혈당 충돌을 유발하고 고혈당 상태를 더욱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시럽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이는 당뇨병 환자에게 치명적이며 비만 환자에게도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높은 혈당 상태는 최종 당화산물인 당 독소를 생성하게 되며 이 독소는 뇌세포에 직접적으로 해를 입히는 치명적인 물질입니다. 또한 과도한 당분 섭취는 칼슘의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는 성장기 어린이에게 특히 조심해야 할 부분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과도한 당분 섭취는 당뇨병 발병률의 증가와도 관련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건강한 커피 소비를 위해서는 시럽 사용을 줄이거나 피하는 것이 현명할 것입니다. 카페모카는 초콜릿 향과 달달한 맛이 특징인 인기 커피 음료로 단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특히 사랑받습니다. 이 매력적인 맛의 비밀은 주로 초코소스에 있습니다. 하지만 이 초코소스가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초코소스의 주요 성분은 카카오가 아닌 설탕입니다. 설탕 외에도 초코 분말과 시럽, 그리고 합성 향료가 추가되어 풍미를 더합니다. 이러한 성분 조합은 초코소스를 매우 달게 만들며 결과적으로 혈당 수치를 급격하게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고혈당은 치매 예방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당뇨병 발병 위험 역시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초코소스에 들어있는 설탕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며 이는 결국 장내 세균의 증식을 활성화시켜 소화 불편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페인 함량이 높은 커피와 함께 섭취할 경우 위장장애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카페모카와 같은 달콤한 커피 음료를 즐길 때는 이러한 건강상의 영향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이스크림은 많은 이들이 좋아하는 여름철 간식으로 특히 무더운 날씨에는 그 상쾌함과 달콤함이 큰 유혹이 됩니다. 아이스크림의 기본 재료인 우유를 차갑게 얼린 것에서 시작된 이 음식은 다양한 맛과 형태로 변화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에스프레소와 바닐라 아이스크림을 조합한 아포가토는 시원하면서도 풍부한 맛을 제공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즐겨 먹는 대부분의 상업적 아이스크림에는 상당량의 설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설탕은 혈당을 급격하게 상승시킬 수 있으며 이는 단기적으로는 에너지를 빠르게 회복시키는 효과가 있을지라도 장기적으로는 치매 예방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고 이는 당뇨병과 다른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단 음식의 섭취는 뇌에서 도파민을 분비시켜 일시적인 행복감을 주지만 혈당이 떨어질 때 우울감을 느끼게 되고 이는 다시 단 음식을 찾게 하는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이런 식으로 단 음식에 대한 의존도가 증가하고 심지어 중독과 같은 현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치매 예방을 위해 이러한 유혹을 이겨내고 단 음식의 섭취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한 대안으로 자연적인 단맛을 제공하는 과일 등을 섭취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커피를 마시는 방법은 개인의 건강 상태와 체질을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에 몇 가지 유용한 팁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방법은 건강 상태와 체질 파악하는 것입니다. 커피는 건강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클로로겐산을 함유하고 있어 염증 감소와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당뇨병 및 치매 예방에 유익할 수 있지만 커피의 카페인이 일부 사람들에게 불안감, 초조함, 불면증 등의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커피를 마시고 이런 증상을 경험하는 경우 카페인 함량이 낮은 커피나 디카페인 커피로 전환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개인의 반응을 관찰하여 커피의 섭취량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적으로 성인에게 권장되는 카페인 섭취량은 하루 최대 사백 밀리그램입니다. 이는 대략 커피 네 잔 정도에 해당하나 개인에 따라 적정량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커피에 추가하는 설탕, 크림, 시럽 등은 칼로리와 설탕 함량을 높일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첨가물 없이 순수한 커피를 즐기는 것이 더 건강에 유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인의 건강 상태에 맞춰 커피를 적절히 즐기면 커피의 건강적 이점을 최대화하고 부작용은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건강하게 커피를 마시기 위한 두 번째 방법은 커피의 종류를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입니다. 각 커피 제조 방식에 따라 커피의 성분과 맛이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블랙커피, 특히 아메리카노 선호하는데 아메리카노는 물을 추가하여 에스프레소를 희석한 형태로 설탕이나 크림과 같은 첨가물 없이 순수한 커피의 맛과 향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는 칼로리를 낮추고 커피 본연의 항산화 성분을 손상시키지 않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고온과 고압으로 추출하는 에스프레소 방식은 맛은 진하고 강렬하지만 특정 항산화 성분을 손실할 수 있습니다. 반면 드립 커피나 더치커피 콜드 브루는 상대적으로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추출하기 때문에 커피의 성분을 더 잘 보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커피의 산도가 낮아 소화가 쉽고 커피 본연의 맛과 향을 더욱 풍부하게 느낄 수 있게 합니다. 이렇게 커피의 종류와 추출 방식을 신중하게 선택함으로써 커피의 건강적 이점을 최대한 활용하고 부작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 첨가물을 사용하지 않고 좋은 품질의 커피를 올바른 방식으로 추출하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건강하게 커피를 마시는 세 번째 방법은 충분한 수분 섭취를 보장하는 것입니다. 커피에 포함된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체내 수분 손실을 늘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커피를 마실 때는 다음과 같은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커피를 마신 후에는 물을 충분히 섭취하여 수분 균형을 유지하세요. 이는 이뇨작용으로 인해 손실된 수분을 보충하고 몸속 노폐물을 효과적으로 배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차 대신 물 선호 녹차나 홍차와 같은 다른 카페인 함유 음료보다는 순수한 물을 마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 차 역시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어 이뇨작용을 촉진할 수 있으므로 물로 충분히 수분을 보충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그리고 설탕, 크림, 시럽 등의 첨가물이 들어간 커피는 가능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첨가물은 불필요한 칼로리와 설탕을 추가하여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커피와 함께 피해야 할 최악의 음식 세 가지와 커피를 건강하게 마시는 방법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식습관 형성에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 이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고 가족과 지인들에게도 공유하여 그들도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